그 밥이 그 나물이지.
다 그래.
똑같아요. 똑같아.
그, 그 자리 올라가면 다 똑같아.
같은 값이면 한국당이 안 낫겠나 하는 기지.
나는 이낙연 총리가 됐으면 좋겠다.
어? 이낙연 총리가?
네.
내 마음에 어떤 사람이 든다 이런 거 있잖아요. 어, 총선 누가 이제 됐으면 좋겠다 이런 거.
아, 대, 총선요. 저요?
어. 나는 뭐 어떤 기준으로 이 사람 뽑겠다 이런 거 있잖아요.
우리나라 잘 살게 해준다.
그래, 언니가 해라. <laughs>
니해라 잘생겨준 사람.
아, 아들, 아들을 취직 잘 되고.
언니 헌.
언니 해라.
취직이나 좀 되고 하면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.
빨리.
총선 하면 좋긴 좋은데 그래.
음.
누가 돼도 맨 마찬가지 다 똑같은 말이지.
전부 다 도, 도, 도둑놈들이니까 뭐 알 수가 있나.
여 대구에서는 자유한국당을 많이 찍어주잖아.
에, 에, 에,
지금 사람을 보고 찍어주는 게 아니고
에.
당.
당을 보고 찍어주지 지금 현재로는.
당을 보고.
근데 국회의원이고 대통령이고 막 다 그 나물에 그 밥이니까.
당을 떠나서.
예, 일단은 뭐 우리 당의 어디 한나라당을 찍으면은 이제 여기 이 경북지방이 좀 뭐가 좀 나을까 싶어갖고.
당을 떠나가 좀 유리할랑가 싶어가 하는데 우리는 현재 봐서는 자유한국당 하는 거 그거를 머리 두고 있지.
응. 응.
우리 나이가 있으니까 젊은 사람들은 요새 전부 민주당 민주당 가는데
머리. 그래서
그 나지도 않았던데 그래도 좀 희망사항으로 그래요.
음, 음, 나지도 않았는데도 그래도 희망사항이 그래요.
응.
지금 근데 대구에 국회의원 민주당 두 명밖에 없잖아요.
김부겸 수성구가 그거죠.
네. 다, 예, 예.
그리고 그 사람하고 많이 없지요. 그래도 그 자유한국당 돼야 안 되겠어요.
그게 안 되겠어. 한국당이 좀 뭐를 잘하는 것 같아요, 대구 사람들한테.
대구에서는. 아이고 잘하기는 뭘 잘해요. 그 밥이 그 나물이지.
다 그래.
똑같아요.
그, 그 자리 올라가면 다 똑같아.
똑같아. 같은 값이면 한국당이 안 낫겠나 하는 기지. 뭐. 대통령 하는 꼬라지로 보니까는 그래도
요새 특히 문재인은 더 문제잖아요.
아, 요즘 뭐가 제일 문제예요? 딱 한 개만 꼽으면은.
우리도 그 가난한 나라인데 북한에 너무 많이 퍼내주는 거 그런 것도 좀 문제고 그렇지요.
아.
보내주고도 대우도 못 받고.
응, 응.
총선 선 투표는 하러 가실 거예요?
그래도 뭐 해야지.
가야죠. 그거는 투표는 해야지.
투표는 해야지.
예, 투표는 해야죠. 우리 그런 건 안 빠진다.
산 아유, 다른 집이구나.
아니, 난 괜찮아. 왜 한 집이에요?
한 집이에요?
나는 이낙연 총리가 됐으면 좋겠다.
어? 이낙연 총리가? 또 생각이 다른 다르시네.
네, 대통령 됐으면 좋겠어요. 네, 저는 좋아요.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잘하고 계시고, 네, 다 틀려요.
잘하고 있고. 아.
이게 그리고 너무 유튜브 방송 좀 거짓 정보 좀 많이 안 했으면 좋겠어. 왜냐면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아닌데 막 너무 과장되게 하고 있잖아. 무조건 문재인 대통령 간첩이라 그러면 안 되잖아. 그죠, 맞잖아.
음, 음,
우리나라 사람이고. 그럼 우리도 간첩이에요. 맞잖아.
음,
무조건 대구라 그래서 자유한국당 지지하는 것도 안 되고.
음.
근데 저는 만약에 한다 그러면 그냥 그대로 지금 민주당 지지하고 싶어요. 음.
민주당으로 가시고 싶으시고.
근데 다 생각하는 게 다 다르잖아.
맞아요.
차원이 다르잖아.
그래도 안 싸우고 잘 지내시네.
잘 지내야지. <laughs> 잘 지내야지.
<laughs> 그러면 여기 서문시장에 정치인들 되게 자주 오잖아요. 한국당도 그렇고 민주당도 그렇고.
자주 와요. 그런데, 그런데 대체적으로 보면은 한국 사람들 오면은 무조건 민주당 잘못됐다, 나쁘다, 막 이렇게만 얘기하거든.
좀 어때요? 어.
나 여있지만은 반대. 그 제가 물어봐요. 오면은.
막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해달라 이러면 그, 그 설명을 해보라 하거든. 그럼 아무것도 몰라.
정치인들 오면 그래도 상인분들이 이야기할 그 기회가 주어지는 그렇잖아요.
근데 그것도 참 나쁜 게 보면은 딱 가는 곳만 가요. 예를 들어 높은 사람들 딱 내려오잖아. 그럼 전체적인 걸 봐야 되잖아.
응, 응.
절대 안 그렇지. 우리 같은 사람들은 뭐 모르지. 와도 모르고 봐도 모르고.
오는지 안 오는지도.
진짜 제발 한마디 하- 건의하고 싶다.
아, 아, 여기.
높으신 분들 오시면은 갔던 곳만 가지 말고 안 갔던 곳도 좀 두루두루 여서무시장 오시면은 제발 좀 안 갔는 곳도 좀 두루두루 살펴서 안 되는 사람들 좀 진짜 잘 되게 해주는 거. 그랬으면 좋겠다.